안녕하세요. 우와, 맛있다.
그러네, 과학이 안 다네.
향긋한 맛이에요. 산뜻한 맛.
어때요? 그 팀장님이 좋아하는 먹어본 그 와인이랑 비교해서?
좀 더 무게감이 있다?
저도.
그게 저렇게 그냥 삐용 이렇게 물처럼 사라지는데 약간 얘는 기름 같잖아요.
귀엽다. 오늘은
아니에요 라고 피해왔지만 브이로그 권태기가 맞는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생각을 가다듬고 얘기해야 되잖아요. 이거는 요즘에 저 일리 커피 머신에서 커피 뽑아 먹고 있거든요. 맛있어요. 근데 캡슐 하나로는 안 되고 두 개 뽑아왔어요. 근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뭐였었죠? 이유가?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, 이거는 여러분들 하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제 Get Ready With Me, 저 수다 떠는 걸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사실 브이로그보다 오히려 view가 많이 올 때가 있거든요. 내가 브이로그 찍은 게
얼큰한 간식? 헐, 수박도 있다.
어,
진짜 세상 좋아졌다.
조금만 더 돈 내면 살 수 있겠다.
아,
와,
<laughs> 우유크림 카스테라도 맛있겠고.
헉, 헐, 맛있겠다.
그래서
좋은 것 같아요.
먹고 싶은데.
먹어요. 저는 우유 크림 카스테라.
나도 먹고 싶어.
헉, 헐. 아, 근데 과 땡겨있어. 섹스 엑스트라로 하나 땡겨줘야겠어. 아, 희연이 잘 먹을게요. 다음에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그거 소스는 다 빼고 물부터 끓여서 마지막에 다 섞으면 돼.
아, 좋아요. 아, 여기구나. 호호야. 호호야.
연떡도 맛있어.
아,
이런 사람이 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움직일 수 있어요.
맞아요.
좀 사셨어요.
아니요. 아직 아무것도 안 했고, 큰일 났네.
친구분이랑 같이.
내추럴 와인이고 약간의 기포?
다스
우와.
독일 건가 보네요?
헉? 못 봤어요.
어, 몰라요.
독일어예요? 한번 볼게요.
근데 뭔가 디자인이 독일 같아. 수직.
헐.
다스가 독일어 전관사긴 한데.
헐. 그렇구나.
호주 와인이네요.
헐.
그 다스가 아닌가?
얼추 비슷하긴 하다.
뭐야?
<laughs> 어디가 비슷해? 대륙이 다른데.
나라긴 하니까.
그런 걸로 해.
아, 그래.
힘들었어.
두 글자, 두 글자.
고생하셨어요.
짠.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진짜 맛있다.
와,
아, 이게 딱 그거다.
응, 맞아.
안 달고 그냥 막
상큼.
맛있다.
응.
들어가는
깔끔한 맛.
응.
그냥 물 먹는 느낌.
뭐 없이도 마실 수 있는
그러네요. 맛있다.
이게 뭔가 그 술의 그 뭔가 기분 맛도 잘 느껴져.
그때 그게 약간 그 뒤에 약간 달라붙는 이게 더
응. 음.
맛있어요.
맛있다.
저 완전 맛있어요.
그거보다. 응.
내추럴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심한 거 먹으면은 좀 그런데 저도 내추럴 좋아해요.
알람 맞춰드렸어.
각자 집으시면 제가 이거 꿀을 올려드릴게요.
어머, sweet하잖아.
헐, 완전 sweet해.
나 큰 조각 먹어야지.
완전 젠틀우먼.
젠틀 몬스터.
제 베이비 몬스터.
난무하고 있네 뭐가? 와,
너무 맛있겠는데, 이 꿀? 거의 요아정이잖아, 이거.
이거 요아정 추가.
오,
헐.
그쵸?
필수 추가.
<laughs>
요아정이잖아.
친 거예요.
음.
옆에 오영님 앉아 계신데.
근데?
저 근데 꽃 하기로 하니까 꽃 잘해서 외국에서 일하고 싶어졌어요.
헐, 너무 감동이에요.
근데 이게 말이 돼요?
헐, 이렇게까지 챙겨주시는 분 처음 봤어요.
오늘까지 돼지.
에? 에. 맛있다, 맛있다.
이게 신메뉴였는데.
별로 안 좋아해요.
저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진짜.
오이는 괜찮아요? 아!
그저 미련? 원두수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이지랄.
네, 이거 줬어. 시나모롤.
그리운 사람도 없는데 이 사람일까 저 사람. Well, here I am, boy, knocking at your back door.
Ain't it wonderful to be where I've always wanted to be? For the first time, I breathe free in your skin.